여기는 원효 전자상가 육 동에 위치한 상상이 교육장입니다. 사회적 거리를 준수하면서 지금 소상인들의 사회적 경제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교육이 한창인데요. 이것은 예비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두근두근에서 진행하는 나도 유튜버 교육 현장입니다. 나이 지긋하신 교육 참가자분들이 유독 많아 보이는데요. 비대면 시대의 유튜브 교육을 통해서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이들의 열기는 젊은이들 못지않게 뜨거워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컴퓨터 전문점 씨엔에이입니다. 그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그 모든 노트북의 그 어, 업그레이드라든지 구매하는 방법, 어, 그리고
안녕하세요. 용산에서 가전제품 판매하는 실속입니다. 매년 여름마다 벽걸이 설
더 찍어서 올리는 거 보세요. 제품 홍보야?
플랫폼을 결합을 해서 그 사람들이 거, 거래처를 늘리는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제가 하는 일입니다.
올해는 이제 상인분들이 이제 최초로 영상을 접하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아직 미숙하고 어, 부족한 부분은 있지만 내년에 이 부분을 좀 더 보완하고 또 이 교육과정에 함께 하시는 분들을 더 많이 발굴하게 된다면 점포별로 방문해서 상인분들의 영상을 지원해드리는 사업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